자, 이 매매 전략은 파동에너지님이 무료 코딩으로 신청하신 마틴 그리드를 활용한 매매 로직입니다. 해당 전략은 자동 프로그램으로 구현이 되어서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틴 그리드 형태의 전략에 진입 lot size를 사용자가 설정하고 배수 설정, 그리드 간격 설정, 기타 청산 설정을 하게 됩니다. 해당 이에 대한 설명 역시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매매 로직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자면은 그리드라고 하면은 일정 간격, 격자 형태로 간격을 두고 오더를 반복적으로 진입해서 청산을 실행하는 로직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차트상에 일정 간격을 둔 가상의 선을 그어두고 그 선에 도달했을 때 매수 혹은 매도 사용자의 설정에 따라서 오더를 기계적으로 반복적으로 진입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매수를 예로 들자면 일정 간격으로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그 위치에서 매수 오더를 상승 혹은 하락에 관계없이 진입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구현된 몇 가지 사용자 변수에 대해서 또한 보자면은 이 진입하는 오더를 매수로 할 건지 매도로 할 건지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추가 진입하는 오더에 대해서는 마틴게일 배수를 설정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드 간격, 이 추가 진입하는 오더의 간격 pip을 설정하고, 그리고 그리드 범위라고 하면 그리드 상단선과 하단선을 두어서 그 범위를 벗어나는 지점에서는 오더 진입을 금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전체 수익 청산은 모든 오픈 오더의 손익 합이 일정 수익을 넘을 때 청산을 실행하고, 손실 청산은 반대 손절 청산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특이한 기능은 수익난 오더만 청산을 설정하는데, 예를 들어서 현재 화면과 같이 여섯 개의 매수 오더가 들어가 있을 때 가격이 만약에 한 이 정도에서 위치에 있다라면은 이 아래 세 가지 매수 오더는 수익이겠지만 이 위에 세 가지 매수 오더는 손실이 되겠죠. 그래서 이 아래 수익 나고 있는 매수 오더들에 대해서만 그 손익 합이 일정 수익을 넘을 때 이 세 개 오더만 청산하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매도의 경우에는 그 반대가 되겠고요. 자, 엠티포 플랫폼에 와서 구현된 해당 로직에 대해서 보면은 시스템 트레이딩 속성에서 사용자 변수 설정에 보면은 비밀번호 입력, order magic number, 그리고 lot size 사용자 선호에 따라서 설정하고, 이를 설정하면은 매도 오더가 진입하고 일을 설정하면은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됩니다. 마틴게일 설정, 그리고 그리드 간격 pip 설정, 그리고 그리드 범위 상단선, 하단선, 가격 설정, 그리고 익절 금액, 그리고 이거는 손절 금액, 그리고 중간에 이거는 수익난 오더들에 대해서만 청산하는 익절 금액 설정이 됩니다. 자, 한번 테스트용으로 확인해서 엠티포 전략 시뮬레이션 상에서 backtest를 돌려보면, 자, 이렇게 매도 오더 우리가 이로 설정했기 때문에 매도 오더가 진입한 다음에 사용자가 설정했었던 이십 pip 간격으로 위 혹은 아래에서 오더가 반복적으로 기계적으로 진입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십 pip 간격으로 매도 오더가 진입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도 위 혹은 아래에 상관없이 매도가 진입하게 되고요. 이렇게 매도가 추가 진입하게 되고 또 가격이 하락함에 따라서 매도가 또 추가 진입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청산이 실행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로직의 특징은 무조건 한 방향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반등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 가든지 하면은 수익이 나는 로직이 되죠. 다만 반등 없이 반대 방향으로만 가격이 움직이게 된다라면은 리스크가 커질 수 있는 단점도 있습니다.